선풍기 한 대가 있고요. 가스레인지는 있는데 뭐 그릇은 따로 뭐 끓이는 냄비는 없는 것 같아요. 이게 보면은 이게 냄비가 없어요. 냄비가. 우리가 내가 몰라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정수기는 아주 큰 게 있고 냉장고도 크고.
아, 이 시계 글씨가 너무 작아서 안 보여.
뭔 소리야?
아, 자꾸 뭐예요? 여기 봐봐. 찍는 거야?
응. 안녕.
나 감기 안 먹어도 될 것 같은데. 자다 자다 자고.